자, 여러분 2편 드디어 시작합니다. <laughs> 2편 시작하기 전에 우리 요게 왔어. 굽네 허니멜로.
광고 한번 봐봐야겠다.
<laughs> 허니멜로. 야, 허니멜로. 일단 지금 콜라 오고 이 대형 프랜차이즈 치킨집의 특징인 치킨함 허니멜로 소스가 따로 있어요.
음. 허니멜로구나, 허니멜로.
허니멜로 멜로 멜로 멜로
아,
무무무무.
광고 볼랬더니 먹방하는 놈이 나왔어. 에드머? 유명한가 얘도?
몰라 나도. 자, 야, 더럽게 안 까지네. 자, 나왔다.
이게 진짜 이게 신제품 나오면 바로 먹방부터 시작하는구나 이게.
야씨, 의외로 돈 줬나 보지 뭐.
유선호? 얘 유명한가?
나 들어봤는데? 그 엄마랑 시부렁 아니 아니야?
유선호 얘가 허니멜로 광고 찍었네.
아, 아니구나 그럼. 이거 봐봐. I promise, I promise, I promise. 오,
자, 역시 치킨 and 맥주
소스. 블랑. 블랑 갑니다.
필스너입니다.
필스너, 오, 필스너 코리아.
짝짝.
이 허니멜로 소스예요. 이렇게 노란 국물.
아, 그 소스야? 노랑
이거 허니 머스타드인데? 야, 허니 머스타드라서 허니멜로네?
그런가?
아, 개실망이네.
자, 우선 짠.
난 뭔가 진짜 뭔가 꿀인 것 같았는데. 아, 짠.
자,
아.
맥주와 함께 합니다.
푸듀에도 맥주 먹을 수 있는 사람, 그 연령 나이 많은 애가 권은비.
정말 이가은.
잠깐만, 국물 버리고 계속 털고 있어.
이가은.
아, 이가은이 한 58살이야?
<laughs> 근데 이제 거기 있는 애들에 데뷔하면 거의 한 은퇴각이지, 은퇴각.
이가은 몇 살?
제일 어린 애가 중이니 막 15살, 14살 있잖아.
아,
이가은이랑 거의 띠동갑이 있는 거지.
이가은이
이가은이 25?
가희랑 동갑이라며.
<laughs>
미안합니다, 이가은 팬 여러분들. 이가은이랑 또 나이 많은 사람이 누구 있지? 야, 리승기랑 이홍기랑 사이 안 좋나봐.
걔 그래?
같이 샷이 안 나와.
어.
그 화유기 찍으면서 싸웠나?
나 둘이 같이 나왔었나?
그 TVN 드라마 화유기 나왔는데 그 드라마 완전 망했잖아.
그 우리 학교 우리 둘 다 주연이 우리 학교였는데 오연서랑 이승기.
오연서, 아, 동대.
디대 희망들.
아우 씨부랄. 아우 씨.
근데 이건 뭐 이거 찍어 먹는 거야 그래서?
몰라, 그냥 생으로 먹어. 아유, 모르겠다. 몰라, 나도 그냥 먹어보자 일단.
그래 한 입 먹어보자.
자, 허니멜로 육봉, 아니 <laughs> 이거 닭봉. 일단 그냥 한번 먹어보고요.
음. 이것도 달달하네.
굽네 특유의 그거네. 응? 굽네 특유의 튀기지 않는 그 원래 일반 치킨을 먹으면 이게 튀기면 이게 나오는데 이거는 진짜 그냥 5분.
음.
그럼 한번 일단 찍어 먹어볼게요. 듬뿍 찍어서. 이걸 왜 신제품으로 했는지 이유를 모르겠네.
음. 그냥
그냥 굽네 양념 순한 맛.
거기다 그냥 머스타드 좀 바른 맛.
아, 근데 내 입맛은 그냥 바삭바삭한 게 난 좋아서.
나도
얘 너무 야들야들하네.
바삭바삭한 양념치킨이 최고인 것 같아.
엉덩이에 바셀린 바른 느낌이에요.
어디다 버릴까 이거?
쓰레기통. 야, 그럼 너는 11명 중에 누가 될, 12명, 데뷔조 12명에 누가 들어갈 것 같아?
음. 누가?
마지막에 누가 들어갈 것 같아?
아니 그래? 솔직히 그냥 어 뭐야?
난 무조건 장원영, 걔 안유진, 스타쉽 2명.
안유진 100%. 음. 내가 가능성 있지.
미혼 애들은
어디 보자.
코토모에, 나코짱.
코토모에랑 나코도 들어갈 것 같고,
난 별로 안 좋아하지만 사쿠라.
이가은도 들어갈 것 같고, 음.
이가은? 아, 나 이가은은 약간 미지수. 오히려 이가은 위험하다 생각해.
그래서 되게 후순위로라도 들어갈 것 같아, 어떻게든. 거의 순서가 좀 바뀔 것 같은 애가
최예나 들어가, 최예나.
세나 지금도 들어가 있으니까
난 윤해솔이 올라갔으면 좋겠어, 윤해솔.
이채연 좀 떨어질 것 같아.
털에! 아, 이렇게는 안 돼. 옛날에 아이돌 학교의 나티 같은 포지션이야.
김민주가 들어가지 않을까.
안 돼, 안 돼. 김준 내 스타일 아니야.
김민주가 들어가지 않을까? 아 근데 진짜 별 빠질 애가 없다. 권은비.
이번 시즌2가 확실한 메인이 없어.
음.
확실한 킬러가 없어.
권은비가 빠지고,
나도 권은비랑 이가은은 너무 초반에 이미지를 너무 소모해갖고 별로인 것 같아.
그러니까 약간 이것도 어쨌든 시리즈가 거듭되면서 이제 가는 거니까 어쨌든 계속 뭔가 새로운 걸 보여주면서 표에 탄력을 받아서 올라가야 되는 건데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근데 뭔가 이제 보일 게 다 보여준 느낌?
자, 그지? 또 식상해지면 안 되고.
그런 거랑 뭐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한데 25이면 엄청 어린 건데도 계속 거듭 보고 있으면은 이강이 확실히 나이가 되게 들어 보이더라고.
근데 나랑 사귈 순 있어. 도전! <laughs> 자, 난 이유정이 다코스.
응원! 이유정?
중2. 아, 중2인가 중3인가.
아 근데 12명 안에는 못 들어갈 것 같아.
아, 나 들어간다. 나 들어간다에 굽네 치킨 5마리 겁니다.
아 그리고 이게 또 조금 변수가 사실 일본 애들이 들어오면서 약간 이게 무작정 일본 애들만 뽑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이게 또 변수더라고.
아랫도리가 현해탄을 건넜어 이미.
그리고 또 현장 투표는 일본 애들 좋아하는 사람밖에 안 온대.
졸라 아재들도 있더만.
음.
막 일본 애들이 막 쪽지 적어서 뒤를 돌아보지 않고 열심히 달리겠습니다. 그러니까 아저씨들이
으아!
맨날 페이스북에 투표해달라고 막 지마켓 앱을 다운받아주세요. 글 올리고 앉아있고. 에라 임마. <laughs> 장규리는 특이한 케이스인 게 아이돌 학교를 통해서 프로미스로 데뷔를 했는데 그걸 뛰쳐나가고 한마디로 쌍방울에 있다가 <laughs> 나 이 씨발 LG나 두산 갈래 하고 그냥 나간 거야.
다시요. 음. 그치. 근데 지금 그 프로미스 뭐 푸버?
프로미스.
응, 프로미스 그거 좀 활동하고 있잖아. 그 멤버들은 얘를 볼 때 어떨까?
병신같이. <laughs> 근데 지 말이 맨날 연습할 때 자기가 뒤처지니까.
응.
그리고 얘는 연습생 기간을 안 거친 애거든.
응, 맞아. 인터뷰도 얘기했잖아.
뭐 있겠지. 걔 그 소속사 그 엠넷 스톤 뮤직에 뭔가가 있겠지. 그리고 지금 CJ ENM이 플레디스를 인수하려고 그러거든요.
그래서 지금 더 밀어준다는 얘기도 많더라고.
그치?
그리고 사실 또 어떻게 보면 스타쉽이랑 위에는 또 한 몸이고 거기도 CJ ENM이랑 관계가 있대. 그래가지고 결국은 CJ 노름이다. 그렇게 얘기가 많더라고.
위에서 뭔가 그러겠지 뭐.
응, 응, 그러니까.
얘는 더 넣어, 더 넣어.
그냥 세상에 그렇게 생겨먹는 거 어떻게?
진짜 이번에 김도하 미션모드 김도하 진짜 화면에 존나 안 잡혀.
음,
잡혀도 그냥 확 지나가.
좀만 근데 진짜 그냥 걔는 근데 진짜 좀만 푸시해줬으면 확실히 진짜 많이 올라갔을 텐데.
완전 빵또아야. 김소혜가 교정했는데 더 업그레이드 판인데.
그러니까. 근데 또 요번에 그것도 좀 영향이 있는 것 같아.
고토모에.
김소혜 같은 애가 너무 많아. <laughs> 어리버리 까면서 그러니까 약간 닮은 거는 김도하인데 김소혜 같은 짓을 하는 애들이 너무 많아.
아, 띨령이. 맞아, 맞아. 왜냐면 저번 시즌을 봤기 때문에 winning point를 다 안 거야.
그치 또 그치 그니까 어
성장 스토리. 딸령이가 점점 성장하는 거. 포레스트 검프 같이.
그니까
포레스트 검프병에 다 걸렸어 지금. 난 광해왕이 뭔가 될 것 같아.
그래도 꽤 올라가지 않을까.
김수윤이 옛날에 프로듀스 1에 내가 좋아했던 애 있는데 이혜인이랑 같이 나왔던 애. 막 데뷔하려다 망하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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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걔 졸라 매력적이었는데. 깝치는 애 있잖아 걔. 아.
걔 약간 멍청하네.
아니 뭐 아무튼 걔 있어.
아, 그러니까 멍청한 포지션 갖고 있던, 아, 이름 알았는데.
아무튼 이혜인이랑 같이 막 기획사였던 해지했던 애.
그러니까, 어. 걔도 그래, TV 꽤 나왔었는데, 그 이후로.
이수연.
음.
굽네는 마음에 안 드는 게 이런 존만한 뼈들이 존나 자근자근 있어. 짜증나게.
아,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 것 같다.
야, 굽네 갑질 안 하냐?
어딘가 사고 있지 않을까?
갑질은 BBQ가 유명하지. BBQ.
음. 우리 윤 회장님. 그럼 자연스럽게 이제 갑질로?
갑질?
음.
아니 좀만 더 얘기하자. 1위 누가 할 것 같아? 1위.
1위야. 근데, 아, 강다니엘이 좀 변수긴 했는데, 근데 1위 안유진이 하지 않을까?
안유진?
음.
저번 1위가 가은이지. 이건 진짜 원탑이 없어. 저번에 소미, 세정, 이 완전 그 투톱.
음.
야, 우리 시로마 미루를 까먹었네. 시로마 미루. 이게 그라비아 보니까 장난 아니더만.
평소에 전라로 산대. 어.
전라디언. 아이고. <laughs> 미안. 전라도를 좋아해.
평소에 전라로 지낸다고 하더라고.
근데 1위 고르기가 거시기한 게
근데 그래도 한국 애들이 하지 않을까? 안유진 아니면
장원영은 너무 너무 잘나서 오히려 반감을 살 수 있어.
안유진 봅니다.
나는 한국인의 그 동정심으로 최예나가 먼저 오빠 떡밥을 던졌고 더 올라갈 때가 있다는 게 최유정은 더 올라갈 3등 영원한 3등 포지션이었어.
음. 음.
지가 그거에 만족을 했어 걔가.
음.
근데 최예나의 눈에서는 뭔가 열정이 보여. 만족하지 않을 것 같아.
음.
더 뭔가 뽐낼 것 같아. 최예나 아니면 야부키나코짱.
근데 둘 다 약간 너무 귀여움에 치중이 돼 있어.
그건 뭐 지중이 돼?
응? 약간 아니 밸런스가 좀 맞아야지.
가수는 뭐야? 배란? 아, 밸런스.
어.
밸런스라.
그러니까 전소미도 약간 피지컬도 이렇게 있으면서 어리고 귀엽고 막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있잖아.
거긴 JYP 빨이 있었어.
그치? 그리고 전에 이미 인지도를 쌓아놓은 빨도 있었고.
16에서 떨어졌다는 동정심까지 뭐 다 갖고 있어.
응? 그치? 그러니까 1등을 할 수밖에 없는.
거기다 다문화 가정.
응.
<laughs>
야, 진짜 제대로였네.
아, 누가 하지? 사쿠라는 완전 마탱이 안 것 같고.
근데 또 몰라. 약간 떨어지다가 <clears throat> 얘도 인터뷰에서 얘기했잖아. 4회 내내 질질한 것만 보여줬다고. 갑자기 약간 먼치킨처럼 부활해가지고 좀 밝은 거 보여주면 또 갑자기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. 그래도 1등 근처까지 가긴 갔었으니까.
그럼 그때 성형전 사진을 퍼뜨려야 돼. <laughs> 그러니까 플레디스에서 알보니 가이랑 유이가 막 단톡방에 보내.
이간이 퍼뜨리는 거 아니야? 어. 음. 아니면 지금 폐간 위기에 처한 디스패치가 <laughs> 봤어 그거?
아, 청와대?
응, 청와대 청원 들어간 거.
병신 같은 짓 많이 하네. 아, 누가 난 나코짱이랑 최예나. 아, 근데 약하다. 1등 하기 너무 약하다.
그러니까 1등 하기엔
아, 미치겠네. 그렇다고 안유진도 약한데. 안유진은 너무 만만하게 생겼어.
그래도 약간 뭔가 남자도 안 싫어하고 여자도 안 싫어할 것 같아.
뭔가 대구 스테이크 생겼어. 안유진이?
약간 그러니까 두루 표받기 되게 좋은 스타일.
나는 장원영 2위, 안유진 3위.
음,
이가 막 6위, 7위 떨어지고.
음.
아, 1위가 마땅한 애가 없다. 다음 무대를 봐야 될 것 같아.
다음 무대 보고 그때 다시 1위 예언 한번 다시.
오, 또래! 맛있다. 그러면 AKB에게는 여기서 접자.
그래, 여기까지.
<laughs> 그럼 안녕.
안녕.